아, 여러분들 오랜만이죠? 네, 아이고, 한 열흘 만에 뵙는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, <laughs> 아, 저도 한 일 년여 전에 정치를 시작하고 아, 처음으로 이런 휴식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아, 지난 선거 과정, 또 인수위, 또 취임 이후의 과정을 아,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고, 아, 돌이켜보니까 부족한 저를 국민들께서 아, 불러내서 또 어떨 때는 호된 비판으로, 또 어떨 때는 따뜻한 응원과 격려로 이 자리까지 오게 해주신 국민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먼저 다시 한번 갖게 됐고, 결국 제가 국민들께 해야 할 일은 국민들의 뜻을 세심하게 살피고 늘 초심을 지키면서 국민의 뜻을 잘 받드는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휴가 기간 중에 더욱 좀 다지게 됐다고나 할까요? <laughs> 그렇습니다.
박순애 장관 자진 사퇴 얘기도 나오고 지지율도 지금 이십 퍼센트 하락세이신데 인적 쇄신 관련해서는 어떤 입장이신지 궁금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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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모든 어떤 국정 동력이라는 게 다 국민들로부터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국민들의 관점에서 모든 문제를 다시 점검하고 잘 살피겠습니다. 그리고 뭐 그런 문제들도 이제 바로 이제 일이 시작이 되는데 올라가서 살펴보고 뭐 필요한 조치가 있으면 하고 이렇게 이제 일을 해 나가겠습니다.
대통령님 파이팅!
어찌됐든 저 우리 <laughs> 고맙습니다. 아, 민주주의 정치라는 것이, 국정운영이라는 것이 우리 언론과 함께 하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일이니까 다시 이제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뵀는데 여러분들께 많이 도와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네, 대통령님, 저 우리 정부가 미국의 칩 포 예비회의에 참여하겠다고 칩 포
어? 뭐죠? 다시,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아까 들어가는 양 못 들어서.
네, 일단 아, 우리 정부가 미국의 칩 포 예비회의에 참여하겠다고 미국 측에 지금 의사를 밝혔는데 이런 가운데 오늘 박진 장관이 방중을 합니다.
네네. 네네. 네네.
어, 이 혹시 박진 장관에게 어떤 주문을 하신 게 있는지 중국에 가서 어떻게 어, 외교를 해라라고 하신 게 있는지 궁금하고요. 그리고 칩 포에 우리가 들어가야 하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음.
아, 지금 정부 각 부처가 아, 그 문제는 철저하게 우리 국익의 관점에서 아, 세심하게 살피고 있습니다. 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저희들이 하여튼 관련 부처하고 잘 살피고 논의해서 우리 국익을 잘 지켜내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 네.
대통령님 혹시 내부 총질 문자에 대해서는 한번 설명하실 생각 없으십니까?